자, 나무를 그려봅시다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나무를 그리시나요? 이렇게 그리는 사람 많죠? 네. 아니면 조금 더 나무답게 가지도 그려보고 그렸으니까 그 위를 덮어주고 이렇게도 많이 그립니다. 어떤 친구는 가지를 조금 더 자세히 길쭉길쭉 뻗어나가게 묘사하기도 하죠. 그리고 잎사귀를 덮어주는. 우리 이번 시간에는 다른 방법으로 나무를 그려볼까요? 오늘 그려볼 나무는 바로 소나무입니다. 준비물은 종이와 연필, 지우개가 전부입니다. 여러분은 소나무를 자세히 들여다본 적이 있나요? 잎사귀는 어디에 나고 어떤 모양인지, 또 줄기는 어떤 색깔이며 감촉은 어떤지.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추고 사진 자료를 찾아보거나 아니면 잠시 나가서 관찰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 주위엔 소나무가 정말 많거든요. 소나무 줄기와 잎의 모양과 질감을 생각하며 한번 그려볼까요? 먼저 바닥에서 2, 3cm 떨어진 곳에 바닥을 그립니다. 어떤 소나무는 줄기가 위로 쭉쭉 뻗은 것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관상용 소나무는 줄기가 구불구불한 것이 많습니다. 줄기는 아래가 가장 두껍고 위로 올라갈수록 가늘어집니다. 이제 줄기에서 뻗어나가는 가지를 그려볼게요. 가지는 줄기보다 더 구불구불 뻗어나갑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보통 가지는 아래로 뻗지 않고 위로 뻗어나갑니다. 나무의 균형을 생각하며 쭉쭉 가지를 뻗어주세요. 이번에는 잔가지를 뻗어볼게요. 이쪽 저쪽 잔가지를 그려주세요. 모든 나무의 잎사귀는 가지 주변에 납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6덩이의 잎사귀를 표현해 볼게요. 방금 표시했던 잎사귀 자리 끝까지 가지를 늘려주세요.
잔가지는 한 번에 그리기보다 짧게 여러 번 나누어 그려주세요. 앙상한 가지에 살을 붙여볼게요. 가지도 줄기와 마찬가지입니다. 끝으로 갈수록 점점 더 가늘어지겠죠? 가지와 줄기의 선을 모두 정리하면 이제 솔잎을 그려보겠습니다. 솔잎은 잔가지를 따라 양옆으로 쭉쭉 뻗어나가듯 그려주세요. 방향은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뻗어주어야 합니다. 아까 봤던 솔잎의 생김새를 기억하시죠? 그 모습을 따라 그리는 거예요. 겹치는 부분을 신경 쓰지 말고 계속 그려주세요. 잎이 너무 비어 보이죠? 잔가지 몇 개를 더 추가합니다. 그리고 잎사귀를 그려주세요. 이제 이쪽 잎사귀 덩이는 이 정도면 괜찮아 보이네요. 다른 잎사귀 덩어리도 같은 방법으로 그려주세요. 이제 줄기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줄기를 연필로 슥슥 칠해주세요. 칠할 때에는 빛의 방향을 생각해야 해요. 왼쪽에서 빛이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전체적으로 왼쪽은 밝게, 오른쪽은 어둡게 칠해주세요. 소나무의 줄기는 굉장히 거칠어요. 나무 껍질은 힘을 세게 주지 않아도 뜯어질 것처럼 울퉁불퉁합니다.
소나무의 울퉁불퉁한 껍질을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어두운 오른쪽에 점선을 그려줍니다. 울퉁불퉁한 나무 껍질은 이렇게 알파벳 U를 그려 표현합니다. U, U, U. 마치 물고기의 비늘처럼 지그재그로 그려주세요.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잎사귀 덩어리가 너무 비어 보인다면 살짝 빗금을 그어주세요. 바닥이 너무 밋밋하네요. 잔디를 그려볼게요. 마지막으로 잎사귀 덩어리를 표시했던 자국을 지워주겠습니다. 연필로 소나무 그리기가 완성되었습니다.